오늘은 세계 속의 우리 경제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 세계 여러 나라와 무역을 합니다. 그리고 무역을 통해서 서로 경쟁하면서 국제 경쟁력을 키우고 있지요. 우리 각 나라들은 이렇게 무역을 통해서 서로 의존하면서 경쟁을 합니다. 자, 우리나라의 무역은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고 우리나라가 국가 전 세계적으로 국제적으로 경쟁력을 키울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려 합니다. 우선 먼저 무역의 뜻과 무역이 이루어지는 까닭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준이가 생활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옷은 중국에서 만들었고 빵은 미국에서 재배한 밀로 만들어졌고요. 포도는 칠레산, 그리고 나무는, 아, 책상은 인도네시아에서 만들어진 나무로 만들어졌, 만들어진 책상입니다. 이처럼 우리 주변엔, 여러분 주변에는 외국에서 들여져 온 물건이나 외국에서 음, 들여온 원료를 가지고 만들어진 물건들이 매우 많아요. 이처럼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물건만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다른 나라의 사람들과 생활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땡땡 나라에서는요, 날씨가 덥고 일 년 내내 비가 많이 옵니다. 사람들은 바나나, 야자 등 열대 과일을 주로 재배하고요. 석탄, 원유, 천연가스와 같은 지하자원은 많이 있지만 상대적으로 옷이나 자동차, 배와 같은 만드는 기술이 부족을 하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뾰족뾰족 나라에서는요, 기후가 온난해서 사람들이 생활하기에 적당하고요. 품질이 우수한 옷과 자동차, 배를 만드는 기술이 뛰어나지만 석탄, 원유 등 지하자원이 매우 부족합니다. 그래서 기술이 뛰어나기 때문에 사람들은 주로 공장이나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생활을 하지요. 자, 두 나라의 자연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땡땡 나라는 날씨가 덥고 일 년 내내 비가 많이 내립니다. 뾰족뾰족 나라는 기후가 온난해서 사람들이 생활하기에 적당하지요. 땡땡 나라에서는 이러한 날씨 덕분에 열대 과일을 주로 재배합니다. 그리고 석탄, 원유, 천연가스와 같은 지하자원이 풍부하지요. 뾰족뾰족 나라에서는 품질이 우수한 옷이나 자동차, 배를 만드는 기술이 뛰어납니다. 자, 그럼 땡땡 나라에서는 옷과 자동차, 배를 만드는 기술이 부족하고요. 뾰족뾰족 나라에서는 지하자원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땡땡 나라와 뾰족뾰족 나라는 풍부한 것과 부족한 것이 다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땡땡 나라에서는 부족한 기술을 뾰족뾰족 나라에 빌려오고요. 뾰족뾰족 나라에서 부족한 지하자원은 땡땡 나라에서 빌려오면 좋습니다. 자, 과연 빌려오고 빌려주는 것만으로 끝날까요? 그렇죠. 서로 거래를 하면 필요한 것들, 부족한 것들을 채우면서 생활할 수 있겠죠. 자, 이처럼 나라마다 자연환경과 자본, 기술 등이 서로 다릅니다. 그래서 이쪽 나라에서는 생산되고 있는 이런 것들이 다른 나라에서는 생산되지 않지요. 반대로 이쪽 나라에서 가지고 있는 훌륭한 기술들을 가지고 있지 못한 나라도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각 나라마다 생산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필요한 것을 서로 사고 팔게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 여기에서 열대과일을 재배하는 다른 나라가 하나가 더 등장을 한다면 땡땡 나라의 입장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우리나라에서 필요한 기술을 사오려면 우리나라에서 열대과일을 많이 팔아야만 우리도 기술을 사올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열대과일을 파는 나라와 서로 경쟁을 하게 될 것입니다. 더 질 좋은 바나나를 만들어서 팔기 위해서, 더 많이 팔기 위해서, 더 값싸게 팔기 위해서 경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나라 간에 서로 필요한 것을 사고 파는 이러한 활동을 우리는 무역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각 나라들은 무역 활동을 하면서 서로 의존하면서 동시에 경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